북한 미술 중에서 호랑이 그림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 호랑이 그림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일단 그 우리나라에 얼마나 많은 호랑이가 서식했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조선시대만 해도 그 우리나라는 호랑이 천국이라고 불릴 만큼 굉장히 많은 호랑이가 서식했다고 하죠. 어, 학자들에 의하면 대략 한 오천 마리 정도가 서식했다고 합니다. 조선시대에는 그 이 호랑이만 전문적으로 잡는 착호갑사라는 군사 조직이 만들어져서 호랑이를 사냥했습니다. 각 고을마다 호랑이를 잡아서 세 마리를 잡아서 가죽을 바쳐라, 뭐 이런, 이런 행정명령이 있었고, 어, 당시에 그 고을의 수가 대략 한 삼백 개쯤 됐다고 하니까 뭐 한 천여 마리 정도의 호랑이를 매년 호랑이를 어, 사냥을 했다. 이제 이렇게 추정해 볼 수 있겠죠. 어, 우리나라에 이렇게 많은 호랑이가 서식할 수 있었던 것은 그 우리나라의 지형 자체가 호랑이가 서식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이었기 때문입니다. 어, 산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죠, 우리나라가. 그렇죠? 그리고 이제 골짜기는 굉장히 깊고 이, 다양합니다. 그리고 호랑이의 먹이가 될 수 있는, 음, 작은 동물들이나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풍부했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호랑이가 서식할 수 있었죠. 어, 옛말에 호환마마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호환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호랑이에 의하, 의해서 인명이 이제 살상이 되거나 혹은 가축이 피해를 입는 이제 이런 것을 이제 이야기하는데, 그만큼 이제 호랑이에 대한 피해가 굉장히 컸다는 것을 이야기하죠. 어, 착호갑사라고 하는 이러한 전문, 호랑이 전문 사냥 조직을 만, 군사 조직을 만들어서 호랑이를 사냥했던 것은 뭐 취미로 한 것은 아닙니다. 어, 결국 사람이 살려면 농경지와 같은 경작지가 필요하게 되죠. 이런 경작지를 개척하는 과정에서 이제 호랑이의 영역하고 이렇게 충돌이 이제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것 때문에 이제 호랑이를 좀 더 꼴짜기로 이제 밀어 넣으면서 이제 음, 농경지를 확보해가는, 그야말로 생존을 위해서 호랑이를 사냥할 수밖에 없었다. 뭐 이렇게, 어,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조선 후기에 들어와서 영조쯤 돼서야 이 착호갑사에 의한 이제 호랑이 사냥이 이제 일정 정도 멈추게 되고요. 호랑이 개체수는 상당히 많이 줄게 됩니다. 조선 말기쯤, 그러니까 천팔백 년, 천팔백 년대 중반 이후나 일제강점기를 통해서 예, 우리나라 호랑이의 개체수는 급격하게 감소를 하게 돼요. 일본이 뭐 일본인의, 일본 남자의 뭐 기개를 높인다, 뭐 이러한 말도 안 되는 뭐 이상한 논리를 내세우면서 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이제 호랑이를 사냥을 하게 됩니다. 그 엄청나게 많은 호랑이를 잡고 그 호랑이 고기는 먹고 뭐 또 뭐 호랑이 뼈는 고아서 뭐 약을 만들고 뭐 이런 일을 하게 되죠. 당시 우리나라에 살았던 호랑이는 크게 예, 줄무늬 호랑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표범이라고 불리는 점박이 호랑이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아무래도 이제 줄무늬 호랑이는 덩치가 크고 아주 이제 사나웠다고 얘기를 이제 하는데, 어, 이 점박이 호랑이, 이게 표범의 개체수가 이제 줄무늬보다는 훨씬 이제 많았다고 이야기를 하죠. 아무튼 그 일제강점기 때는 해수구제정책이라고 하는 이제 뭐 흔히 말하는 사람한테 이제 해가 되는 이제 동물들을 어, 잡아 없앤다라고 하는 이런 정책을 펴면서 어, 거의 이 호랑이는 멸종을 이제 하게 됩니다. 제가 북한의 호랑이 그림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이제 이렇게 우리나라의 호랑이에 대해서 이렇게 저렇게 이야기를 한 이유는 뭐냐면, 어, 호랑이 그림이라는 게 호랑이가 없으면 호랑이 그림이 그려지지가 않는다는 이런 이야기죠. 어, 북한 미술을 한마디로 이렇게 딱 정리하면 뭐 사회주의적 사실주의, 이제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좀 간략하게 이야기하면 사회주의적이다라고 하는 말은 사회와 관계를 맺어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유익한 관계를 맺는 것이죠. 뭐 사실주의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사물을 조금 더 사실적으로 꼼꼼하게 묘사한다, 뭐 이런 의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호랑이가 한 마리도 없는데 뭐 어떻게 관계를 맺을 것이며 뭐 어떻게 사실적으로 그릴 것인가, 뭐 이런 문제가 나오, 나오잖아요. 결국 그 북한에서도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호랑이 그림은 거의 그려지지 않습니다. 호랑이가 없기 때문이죠. 멸종해서 없었기 때문에 이제 호랑이 그림을 그리지 이제 않았던 건데, 천구백팔십 년대 일부에서 그려진 호-, 예, 북한의 호랑이 그림을 보면, 어, 실제 보고 그렸다라고 할 수는 없고 거의 뭐 상상에 의존해서 이제 그린 그런 그림들이 좀 일부 있습니다. 거의 뭐 뭐라고 해야 되나요? 뭐 형태도 틀리고 너무 뭐 과도하게 이제 왜곡되고 뭐 팔도 엄청나게 크게 그리고 이러면서 호랑이라기보다는 거의 괴수에 가까운 그림들이 이제 창작이 되기도 합니다. 또 어떤 그림 같은 경우는 음, 이렇게 달밤이죠. 보름달이 떠 있고 거기에 대나무 숲에서 이제 호랑이가 포효하는, 뭐 그런 그림에서 포효하는 이런 그림도 있는데, 이런 그림은 일제강점기의 일본풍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죠. 우리의 호랑이 그림하고는 사실, 어, 별 관련이 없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구십 년대 들어오면서 조금 이제 상황이 바뀝니다. 음, 기록에 보면 이제 시베리아 호랑이죠. 이렇게 시베리아 쪽에서 호랑이가 한 이천육 년도쯤에 뭐 한 삼백 마리 정도가 있었던 것이 점차 이제 이렇게 늘어서 이천이십 년대 들어오면 한 육백 마리 정도로 늘, 이렇게 개체수가 엄청나게 늘어나죠. 이제 이러면서 이제 이 호랑이의 생각보다 이 호랑이의 행동 반경이 상당히 넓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린 호랑이, 젊은 호랑이들이 점차 이제 기존의 호랑이 세력한테 밀려서 이렇게 남하를 하게 되겠죠. 이제 그러면서 이제 북한 쪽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 이런 현상들이 이제 벌어지게 되고, 북한에서 호랑이가 이제 발견되기 시작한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북한에 이제서 이제 호랑이들이 서식하기 시작하면서 북한에서도 이제 호랑이 그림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그려지기 시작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호랑이가 북한에서 발견이 되고 서식한다는 게 확인이 됐기 때문에 이제 호랑이를 이제 그려, 호랑이를 그리게 되는데, 이 호랑이의 이제 내용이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뭐 우리가 이 호랑이가 있지만 그게 사람하고 관계를 이제 맺어야 된다는 거죠. 만약에 이 호랑이가 사람을 해치거나 동물을 해치는, 가축을 해치는 포악한 존재다라고 얘기를 하면 호랑이 그림을 그릴 필요가 이제 없는 것이죠. 그거는 잡아서 죽여야 되는 이런 이제 해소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호랑이에 대해서 긍정적인 상징이 이제 붙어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하지만 초기에 북한의 호랑이 그림은 이제 그러한 상징을 이제 제대로 만들지를 못했겠죠. 그러다 보니까 그 선우영 화백이 그린 호랑이는 거의 뭐 산신령 느낌이 좀 납니다. 신선이나 산신령 같은 느낌. 이 신령이나 산신령 뭐 이런 느낌들은 우리나라에서 호랑이가 멸종되고 난 이후에 이제 일반 백성들이 이제 호랑이를 뭐 산군 혹은 산신령의 개념으로 수용을 했다는 이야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북한에서도 그 이제 그 옛날, 옛날의 정서, 옛날에 듣고 이해했던 그런 호랑이의 느낌이나 형상, 그리고 그런 이야기들이 이 선우영 화백의 호랑이 그림에 이제 투영이 이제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뭐 호랑이가 굉장히 인자한 느낌, 산신령 같은 느낌 이런 형태로 이제 그려지게 되는데, 어, 우리가 이제 호랑이의, 호랑이를 이제 부를 때 이제 주로 서식지를 바탕으로 해서 이야, 이야기를 많이 하죠. 예를 들면 뭐 시베리아 쪽에 있으면 뭐 시베리아 호랑이, 뭐 아무르 호랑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부르게 되죠. 그런데 이제 그 북한 쪽으로 이제 호랑이들이 이제 들어오면서 이제 호랑이들이 서식하는 그 환경이 어디냐면 이제 백두산이나 그 백두산을 중심으로 하는 일종의 이제 뭐 밀림 같은 곳이 있겠죠. 깊은 골짜기. 이런 쪽에서 호랑이가 서식하면서 북한에서는 이를 어, 백두산 호랑이라고 이제 부르기 시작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어, 백두산 호랑이라고 이제 부르면서 그 북한에서는 호랑이와 호랑이에 대한 새로운 상징을 투영할 수 있는 어떤 이제 기회가 만들어지죠. 어, 백두산은 북한에서는 혁명의 성지, 어, 또 북한이라는 나라의 어떤 그 정체성을 이제 만들어주는 그러한 이제 어떤 그 산이죠. 이러다 보니까 이 백두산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흔히 말하는 뭐 김일성, 김정일 이러한 백두혈통하고도 이제 연관이 이제 되게 되죠. 우리가 백두산만 그려놓고 그것이 백두혈통이다라고 이야기하기는 조금 어려운 측면이 있죠, 그죠? 오히려 그냥 성지 개념이 좀 가까운데, 백두산과 호랑이를 연결시키게 되면, 그러니까 동물이라고, 동물을 그리는 것이 뭐 동물을 찬양하기 위해서나 숭배하기 위해서 그리는 건 아니잖아요. 결국 동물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의인화입니다. 의인화. 그러니까 호랑이가 굉장히 강력하고 용맹하고, 그 다음에 이제 흔히 어, 이 동물 중에 최고의 예, 예, 먹이 사슬의 꼭대기에 있는, 있는 이러한 존재로 인식이 되어 있고, 이런 것이 이제 북한의, 어, 북한을 건국하고 혹은 북한을 이끌어가는 이제 김일성, 김정일 이런, 이런 지도자와 이렇게 같이 이렇게 연결을 시키는 것이죠. 그래서 어, 초창기 이제 구십 년대 들어오면 이제 이 북한의 호랑이 그림은 백두산을 배경으로 해서 이제 많이 그려집니다. 그것이 이제 백두혈통, 뭐 혹은 이런 거하고 연관이, 연관을 시키면서 이제 상징 체계를 구축하기 시작하고, 어, 그렇게 자리를 잡게 되는 것이죠. 어, 호랑이, 다시 말해서 이제 상징이 없던 호랑이의 새로운 상징이 이제 만들어졌다. 이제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